자, 오늘 보신 말씀은요, 시편 이십이 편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예, 우리 다 같이 이십이 절까지, 이십이 절까지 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까지. 이십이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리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이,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이 시편 이십이 편의 이 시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탄, 탄원하는 탄원하는 그 가운데서 주님의 주님께서 지키실 것을 확신하며 주님 앞에 고백하는 찬송이 바로 이십이 편의 시입니다. 저는 이 시편 요, 요 말씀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서 찬송의 능력을 확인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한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보통 그 어려울 때 힘들 때 찬송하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찬송해라. 근데 이것을 우리가 이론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찬송하게 되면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의 신앙이 더욱 그 순간순간들을 통해서 성숙해지고 깊어지고 또 그 찬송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어떤 삶에 특별히 이제 우리의 심적인 변화들이 감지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찬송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이 시편의 이 다윗의 이 시를 통해서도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이제 들어가서 보게 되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반복해서 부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절박하다라는 것이고 이제 고통이 깊다라는 겁니다. 자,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예, 사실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죠. 하나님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고난이 찾아왔는데 하나님께서 그 고난에 그대로 두셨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 침묵하실 때가 있어요. 내 고난, 내 아픔, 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실 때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그런 상황인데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서 어떠한 것들을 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경험케 하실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시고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떤 그 일, 하나님의 책임을 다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신의 계획 속에서 그렇게 하실 때가 있는데 지금 다윗 안에는 그런 때였었던 것 같습니다. 이 절에 내 하나님이여 낮에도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낮에도 밤에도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이 응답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참 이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뢰는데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응답하지 않아요. 예. 물론 우리가 이제 정욕으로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지금 이렇게 긴박하게 돌아가는 이 상황 속에서 고난을 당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도 하나님이 침묵을 하신다? 그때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인내하는 그 이 다윗의 고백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내하는지 한번 볼까요? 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셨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끝까지 다윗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거두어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신다. 찬송 중에 거하신다. 주는 거룩하신 분이다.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런 하나님을 믿고 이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멈추지 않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무턱대고 찬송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의 고백 가운데는 어떤 고백이 있느냐? 조상들이, 그러니까 그들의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 앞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은혜를 입은 것에 대하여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 앞에 아뢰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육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아, 그럼에도, 그럼에도 지금 상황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를 둘러싼 사람들로부터 조롱거리가 되고 비난거리가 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팔 절 한번 보세요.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아주 조롱도 이런 조롱이 없죠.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신앙생활을 쭉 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누군가 가까운 사람이 삐죽삐죽거리면서 너 예수 믿는데 하나님이 너 도와주시지 않느냐? 응? 하나님 살아계신다며? 근데 네 꼴이 그게 뭐냐? 이런 식으로 비난하고 비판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장이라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뭔가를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 상황이 그렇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찬송 중에 거하시는 다윗, 아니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다윗이 구 절과 십 절, 예, 구 절과 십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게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다윗은 이렇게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저 그래도 하나님 믿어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셨잖아요. 젖 먹을 때 그거 뭐 기억이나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때를 가리키면서 그때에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의 조롱과 사람들의 어떤 그 비난 가운데서 그 비난의 화살, 화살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방패로 그것들을 지금 이겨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찬송하는 사람입니다. 예? 주변에 그 둘러싼 그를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 지금 그 다윗의 대적자들, 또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세계 속에서는 지금 뭐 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에게서 돌아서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탄의 그 화살에 맞서서 이 다윗은 믿음으로, 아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나는 그 하나님 앞에서부터 나는 내 시작, 내 시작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그것을 믿음의 방패로 지금 받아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다짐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찬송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믿고 도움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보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매달립니다. 예, 끈질기게 매달려요. 이 야곱이 얍복강에서 그 천사와 씨름했던 그 모습처럼 다윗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 보세요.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절절하게 매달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서부터 쭉 십팔 절까지 보면 계속해서 지금 다윗이 정말 무참하게 이 고난을 당하고 있음을 그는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고난, 그의 고난 속에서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보면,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같이 녹아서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지금 이 시인, 이 다윗이 당하는 고통이 정말 말로 헤아릴 수 없는 이 고통이 연속이 되면서 그를 정말 밑바닥까지 완전히 하나님께서 내려 꽂으셨다라는 거예요. 그 상황에 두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끝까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고 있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자, 십구 절 볼까요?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요, 이렇게 고난이 있고 이렇게 힘들 때 하나님 앞에 찬송하는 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사실은 하나님이 그 사람의 믿음을 테스트하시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네가 믿을래? 그럼에도 나를 신뢰할래? 그럼에도 내가 너의 유일한 구원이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연단하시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사실 사람이라는 존재가 그렇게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 이런 때는 대부분이 포기하고 넘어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시인은 어떻게 합니까? 포기하지 않습니다.
유일한 이 고난에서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렇게 자신의 아픔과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토로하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아뢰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의 고통과 그의 아픔을 하나님 앞에 지금 다 쏟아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위로받기를 원하는 시인의 간절함이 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살아가다 보면 이런 고난의 때가 있고 역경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마음속에 담아두지 말고 주님 앞에 다 토해내는 거예요. 근데 다 토해놓고 거기서 하나님을 비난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그것을 다 토해놓고 제가 이러니 하나님, 저의 유일한 희망, 유일한 구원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찬송하면서 그 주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 생활이라는 거예요. 지금 시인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다짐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 보좌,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여러분들 안에 있는 모든 삶의 짐들을 내려놓고 구체적으로 고백하면서 내려놓으라고 그렇게 하시는데요. 꼭 그런 삶이 있다라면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렇게 하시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자기 혼자만의 어떤 삶의 경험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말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증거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입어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예, 내 삶의 역경 속에서 들어 응답해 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선포하고 찬송하겠다는 얘기겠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 하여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믿고 여러분 하나님을 찬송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다짐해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불러도 불러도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아니하셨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는 먼저 그들의 조상 가운데 그 조상들을 구원하여 주셨던, 다시 얘기하면 믿음의 선배들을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송을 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또 그는 어려서부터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주변의 비난과 조롱에 대하여 믿음의 방패를 들었었습니다. 또 다윗은 그 고난과 그 아픔을 절절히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서 위로를 얻었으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시금 일어섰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역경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그 고난과 그 아픔을 딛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찬송했던 다윗의 삶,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다윗의 고백처럼 질그릇과 같아서 쉽게 깨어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누구보다도 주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줄 아오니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어떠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을 찬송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